방에 들어가 잘 건데 입구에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냐고. 짱아, 일어나. 비켜줘야지. 어후, 못 살겠다. 짱이, 짱이, 엄마 방에 가야 돼. 으흐. 짱이. 엄마 방에 가야 된다고. 그 입구에 그렇게 턱 가고 있으면 어떻게 가냐 이 말이오. 그거 사람들 나올 때 다친다고. 밟혀 창자 터져 죽어. 이거 봐라, 이거 못 들은 척하고 있다 이게. 야, 엄마가 너 건너가야 쓰겠니? 어이 참말로. 통잠이 들어버리네. 통잠이 들었어 지금. 일로 와봐라. 세상에 얼마나 지금 황당하게 자고 있는지. 아이고, 이렇게 말을 걸어도 눈도 안 떠. 바닥만 내밀고 이제 눈 뜨네. 간신히. 비키라고 하는데 비키지도 않아. 불 껐을 때 한참을 비키라고 하는데 안 비켜서 지금 불 켜서 지금 사진을 찍어보고 있구만. 지금 버티키고 있어. 눈 감고 자고 있었는데 너 때문에 지금 눈 간신히 뜬 거요. 비키라니까. 그 자다가 글쎄 사람이 나오다가 왜 거기서 자냐 이 말이오. 왜 다치려고. 비켜 얼른. 그 뿔딱 아닌데까. 뿔딱 있나 너? 해. 일어나. 후, 참말로. 일어나라니까. 엄마 방에 가야 된다니까. 그래. 비켜 얼른. 비켜.
그 여기 가서도 건드려도 안 있나 그래 되면 그 위험해. 그래. 그래 통잠이 들어가갖고 이렇게 사람을 화장실 왔다 갔다 하려면 큰일 나. 척추 아슬아져. 어이, 참말로. 뭉댕이가.